박영수 전 특검이 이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약속받은 200억 중에 그 100억이 알고 봤더니 어우, 이 8층 상가다라는 내용이 검찰 공소장에 적혀 있습니다. 8층이면은 굉장히 나중에 자산 가치가 있는 8층 상가로 받기로 돼 있다라는 게 검찰 공소장 내용인데 8층이면 이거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대장동 일당 200억 약정, 8층 상가가 이거 100억 가치다. 토지 보상 자문 수수료 나머지 100억, 도합 200억. 딸 허위 채용 관련해서도 화천대유가 월급 400만 원, 법무법인 강남 박 전 특검이 근무했었던 월급 200만 원. 뭐 저 몇백만 원은 이제 눈에 안 들어오고 일단 상가가 좀 눈에 들어옵니다. 8층 상가, 나머지는 자문료다. 200억 중에 100억은 8층 상가로 받기로 했다라는 검찰의 공소장 내용이 오늘 보도가 됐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야, 이거 그래도 특검을 지내셨던 분인데 8층 상가라니요.
네. 노다지를 캐려고 했던 거죠. 근데 그 노다지가 제대로 안 돼서 결국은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건데,
검사 선배죠?
예, 선배죠. 뭐 선배고, 이분이 우리가 가장 성공한 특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이제 특검 전부터 대장동과 연관을 지었어요. 그러면서 특검 이후에 이제 이런 걸 한 거예요. 아까 그 100억, 200억 하니까 밑에 딸이 받은 200만 원, 400만 원 짬푼이라고 했잖아요.
예.
근데 큰 돈뿐만 아니라 이게 짬푼까지 왜 챙겼을까? 좀 굉장히 이해가 가지 않는 측면이 좀 있어.
아, 짬푼은 무슨 말입니까, 짬푼이?
짬푼은 작은 돈을 우리가 짬푼이라고 하잖아요.
아, 작은 돈을 짬푼이라고 한다.
예. 근데 200억, 100억 정도까지 다 약정하고 받기로 한 사람이 웬만 딸까지 자기 법무법인에다가 취직을 시켜가지고 이게 전형적인 이제 그 기업에서 업무상 횡령에 해당되거든요.
예.
아, 특검까지 하고 중수부장까지 했던 분이잖아요. 왜 이런 걸 당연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문제가 될 것이 아니다고 생각했는지 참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대장동 같은 경우도 사실은 중수부장하고 특검을 해봤으면 이게 나중에 여기에 이렇게 갑자기 많은 돈을 얻게 되면 이게 분명히 문제가 있을 거라 그런 감을 검찰 경력 정말 몇십 년 된 사람이 충분히 할 수 있었지 않을까요?
네.
그럼 처음부터 이제 발을 안 들여놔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돈에 뭐 굉장히 욕심이 갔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본인이 이제까지 살아왔던 인생이 지금 다 부정되고 있잖아요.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볼 때 굉장히 안타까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
아니 그 안타깝다면 이런 짬푼이든 큰 푼이든에 대해서 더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셨어야죠. 그 관리가 안 됐다면 안타까울 건 없죠.
그러니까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좀 그냥 왜 하지 못했을까?
네.
거기에 대한 뭐 같은 검찰 출신이고 선배로서 안타까움이죠.
자기 관리를 더 철저하게. 안타까움이.
네.
윤기중 교수께서 돌아가신 작고하신 아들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시절에 한 말이 그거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너 돈 받지 마.
<laughs> 근데 이제 검사 때 돈 받은 게 아니고 이제 변호사 하면서 돈 받았고 또 특검 때 받은 거긴 맞죠.
예.
근데
하긴 뭐 특검은 공직자가 아니다 이런 말도 했었죠. 박 전 특검이.
예. 특검 공직자죠, 당연히.
예.
그런데 이제 돈이라는 것이 이제 과도하게 탐욕을 내게 되면 사실 이제 우리가 꽁돈이 없다는 얘기하잖아요. 뭔가 큰 돈에는 함정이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데 일반 사람이 모르지만 적어도 뭐 검찰에 좀 수없이 오랫동안 몸담은 사람이 이제 그런 걸 알고도 했는지 아니면 모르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거의 본인의 인생이 다 지금 부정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대장동 일당들의 문제를 들어주고 자문해주고 해결해주는 대가로 8층짜리 상가를 받기로 했다. 박영수 전 특검이 승낙했다라는 내용이 검찰 공소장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물론 박 전 특검은 억울하다라는 입장입니다. 이것이 아직은 뭐 재판 결과로 나오지 않았으니만큼 재판 결과 지켜봐야 했지만 검찰 공소장 내용이 사실이라면 김영주 의원님, 박영수 전 특검은 좀 억울할 수 있겠군요. 8층 상가를 받은 게 아니니까. 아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뭐 받았으면 더 큰 문제죠.
예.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받았지 않았으니까 뭐 제가 경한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뭐 특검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어떤 상징적인 어떤 말하자면 자기야 뭐 공인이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준공인, 공인 이상의 어떤 그야말로 기존의 검찰 권력이나 기존의 재판부가 온당하지 않아서 세우는 특검 아닙니까? 그렇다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윤리적 의식과 공적인 의식이 높아야 되는데도 그게 우리나라의 굉장히 큰 비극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검조차도 저와 같은 사람들이 특검이 된다. 국민들이 생각했을 때 이제는 특검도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계속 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우리나라는 어디에서 권위와 중심을 세워갈지 본인이 그것부터 판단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더군다나 실제로 공공연하게 고위공직자들이 자기 딸들을 허위 채용하고 뭐 두 군데 세 군데에서 월급 받게 하는 저런 것들이 올바른 인식인지 우리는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이 검찰 공소장을 보면 아까 김광삼 변호사님께서는 뭐 짬푼이라고 했습니다만 검찰 공소장대로라면 박영수 전 특검이 최순실 사건 특검에 임명되면서 본인의 변호사 수입이 줄어들 것을 걱정해서 김만배 씨가 있는 화천대유 측에게 딸의 채용을 청탁했다 라고 공소장에는 검찰 후배들이 적었어요. 그러면 이 검사 후배들이 이걸 적을 때 마음이 오죽했겠습니까?
네.
아니 변호사 수입이 특검을 맡아서 줄어들 것을 우려해서 화천대유에게 딸의 취업을 청탁했다라뇨. 그 몇 달.
게다가 박영수 특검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탄핵하는 과정, 그 과정에 있었던 역사상 굉장히 유일했던 특검을 했던 분 아닙니까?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내용들을 보면 이제 과거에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있었던 내용들까지도 실질적인 범죄로 다 처벌을 받도록 했던 그 특검에서의 엄청난 일들이 전개가 됐었는데 본인이 지난날 해봤던 행적들을 생각하게 된다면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이중적인 일들을 할 수 있었을까에 대한 소름이 좀 돋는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 화천대유, 대장동에서 일어났던 일들이라는 게 이렇게 박영수 특검처럼 힘이 있는 전직 검찰 출신의 사람들이 같이 있었고요. 정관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그런 엄청난 일들이 초래된 겁니다. 이제 결국은 사법적 정의가 반드시 구현돼야 된다고 박영수 특검마저도 실제로 저런 상황에 놓이게 됐으니 우리가 그다음 50억 클럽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의혹적 인물들에 대해서 아직 하나도 제대로 발견되지 못한 일들이 있게 되는데요. 50억 클럽 철저하게 수사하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로 인해서 사실 이 모든 일들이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것인데 과연 그 일에 대한 최종적인 진실의 끝에 이재명 대표는 어떤 방식의 입장을 취하게 될지도 궁금합니다.
예.